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복된 손길이 저희를 깨워주셔서 오늘도 복의 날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걸으신 길을 저희도 오늘 기쁨으로 다니게 하옵소서. 해야 할 역할을 감사함으로 자천함으로 감당하게 하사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가야 할 곳에 기대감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가게 하사 빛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만나야 할 사람을 따뜻함으로 너그러움으로 만나게 하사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환절기에 저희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사 활기찬 생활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복잡한 세상에서 저희에게 영육의 질서를 허락하사 안정된 생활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다양한 세상에서 저희에게 영육의 집중력을 허락하사 주님만을 바라보며 생활하도록 인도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간절히 구하오니 하나님이여, 놀라운 능력의 손길이 임하여 주셔서 회복케 하게 하시고 다시 영육의 온전함이 나타나게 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육체의 치유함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모든 치료를 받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진찰받고 재활훈련 받고 또 약물이 투여되고 계속해서 가료하면서 음식을 드실 때에 우리 환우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역사로 강건함의 역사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 주시고 희망 주시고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어려움이 없도록 삶의 터전을 안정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신실하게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는 은혜가 넘치는 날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맡겨진 자리, 오직 하나님이 주신 기회임을 고백하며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여 빛을 발하게 하시고 좋은 열매가 있는 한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느 자리에 있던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 앞에 지혜를 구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하나씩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직장에 있는 자녀들, 장래에 여러 가지 고민이 있는 자녀들, 만남을 갖고 계속 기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맡겨진 역할들 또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은혜로 마음껏 쓰임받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 지혜롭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새학기가 시작되었사오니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집중하게 하시고 장래를 위해서 신실하게 헌신하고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영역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흔들림 없이 오늘도 기쁨으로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늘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저희 성도들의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일터가 오늘도 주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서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계속 여러 가지 다양한 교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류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거래와 투자, 또 만남, 또 함께 동역하는, 또 여러 일하는 임직원들 함께 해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를 소중히 여기며 손을 잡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모든 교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작된 교류는 안정되도록 끝까지 잘 선하게 지켜주시옵시고 또 새로운 교류가 생길 때에도 하나님께서 친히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셔서 복된 결실이 맺히게 하옵소서. 국내외에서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차게 준비하고 도전하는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시고 어려움은 잘 극복하게 하시고 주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진행되고 있는 일, 또 마무리 열매를 기다리고 있는 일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선하게 지켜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오고 가실 때 감사함으로 다녀오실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생명력이 계속 이어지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상을 낳아 키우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생명을 낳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키우고 양육하는 대한민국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후손들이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 속에 일어나는 모든 대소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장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시어서 대한민국이 다시 힘차게 도약하며 날개짓하며 일어날 수 있는 거룩한 나라, 선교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성령 안에서 기쁨이 있는, 희락이 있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진정한 감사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마음껏 기쁨의 시간들을 누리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이 땅에서 예수님이 인류의 구원자요 심판자임을 가장 먼저 알려준 사람은 세례 요한입니다. 이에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세례 요한의 사역의 시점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표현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 세상 속에서 사역을 시작하는 그 출발선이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시는 그 시점이었다라고 분명히 정의를 해줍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는 천사가 세례 요한이 이 땅에 태어날 것을 그 부모에게 미리 알려줍니다. 잉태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때 천사가 부모에게 한 말은 그가 곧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세례 요한의 사역과 사명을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현실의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역을 시작할 때 강조했던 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정돈하고 구원자를 받아들일 만한 그릇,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너희는 이제 구원을 받을 것이다. 너희는 무조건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를 않았습니다. 먼저 이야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곧 구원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인 준비를 해야 한다. 분명하게 먼저 선포합니다. 예수님을 아무리 전해도 그분을 받을 만한 영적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것을 분명히 전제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전하면서 강조했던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 팔 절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권면합니다. 회개, 그리고 회개한 이후에 그 행동을 고쳐야 된다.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회개를 했으면 반드시 그에 맞는 행동으로 계속 이어져야 그게 진정한 영적인 준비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직계 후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희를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이 땅바닥에 있는 돌을 선택해서 당신의 자녀를 삼을 것이다. 이렇게 또 한 번 충격적인 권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회개의 내용을 설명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옷 두 벌 있는 자, 그리고 먹을 것이 있는 자는 옷 없는 자, 또 먹지 못하는 자와 함께 나누라 라고 권면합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생각을 버려라 라는 의미입니다. 신앙인은 내게 어떤 부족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구하면서 계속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당연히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신앙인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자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과 함께 내 것을 나눌 줄도 아는 넉넉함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자족할 줄 알면 그런 여유가 반드시 생깁니다. 근데 나밖에 모르면 그런 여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자선이 구원을 받게 하는 통로다. 내가 자선을 많이 하면 구원을 얻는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탐심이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만 생각하면서 탐욕을 계속 갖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탐심이 심각한 구원의 방해가 됩니다. 때로는 구원을 못 받게 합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먼저 자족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오늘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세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세리는 지금 시대로 말하면 관원, 곧 정부 행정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정부 지도자들은 세금을 과하게 거두지 말라, 적절하게 거두어야 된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금의 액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백성들의 소유를 소중히 지켜줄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을 분명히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백성들이 열심히 번 물질을 잘 지키고 보존해 줄 수 있도록 테두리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독려하는 그러한 좋은 독려자의 역할도 해야 합니다. 백성들이 열심히 번 것을 지도자들이 자기 생색 내려고 약간 빼앗듯이 내지는 과하게 세금으로 걷어들이면 그것은 백성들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백성들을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지도자를 위해 백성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백성을 위해 지도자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우신 겁니다. 정부 행정 지도자들은 백성의 권리를 소중히 지켜줘야 합니다.
십사 절에서는 군인들에게 세례 요한이 권면합니다. 그런데 이 군인들의 면면을 보면 전형적인 이 입법, 사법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곧 정치 지도자들 또는 법을 집행하고 판단하는 이 사법부 지도자들의 모습이 이 군인들에게 나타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일반 사람들의 명예, 그리고 소유, 권리 등을 강탈하지 말라. 소송권을 남발하지 말라. 나라에서 얻은 급료에 만족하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이 권면의 핵심은 이 정치 그리고 이 사법부 지도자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아서 백성들을 잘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그리고 소수만을 유익하는 그런 법 집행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다수를 안정하게 하는 그러한 법을 만들고 법을 집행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일반 백성들 다수가 보호를 받아야 하고 그 보호받는 일에는 절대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를 요청하는 일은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 백성들의 영혼을 정돈시키는 시간을 세례 요한이 지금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단순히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리고 법 질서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각자가 영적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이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도 세례 요한의 사역을 미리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사막, 골짜기, 산, 언덕 이런 내용들은 물리적인 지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과 반대되는 인간의 길, 하나님의 가치와 반대되는 인간의 세속적인 가치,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한 인간의 아주 욕심꾸러기적인 그러한 뜻을 분명하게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특히 사 절에 나오는 고르지 아니한, 이 고르지 아니한이라는 이 표현은요, 부정한, 속이는, 불경한, 오염된, 울퉁불퉁한, 거의 부정적인 단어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는 표현이 고르지 아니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하는 사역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 위해 높이 치솟은 교만, 인간의 교만을 낮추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줄 모르는 이러한 불경스러움, 인간의 아주 잘못된 태도, 어리석음을 평등하게, 평평하게 낮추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으로 올바로 서려면 우리의 영혼에도 같은 변화가 일어나야 함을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내 안에 교만이 일어나고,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불경함이 일어나고, 오염되어 있고 울퉁불퉁하고 속이고 부정한 모습으로 채워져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들어와도 우리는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못 받아들이고 결국 내쫓아 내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된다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먼저 회개함으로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라고, 그 시작하라는 중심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내 죄를 돌이켜야 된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중적인 마음, 거짓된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교리를 잘 따른다고, 내가 신앙생활 어떻게 하는지 방법적인 것을 잘 안다고 내 신앙이 성숙한 게 아닙니다.
형식적이고 열정이 없는 신앙이 안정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은 사변적인 종교, 공허한 습관, 굳어진 마음으로 하나님과 뚝 떨어져 있는 섬 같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하나님과 긴밀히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신앙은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 나는 나, 완전히 다른 길로 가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은 크고 작은 회개에서 시작이 됩니다. 잘못된 생각, 말, 행동, 예수 그리스도께 아뢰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된 언행을 보여드리면 기꺼이 받아주시면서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감추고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해서 우리 안에서 자꾸 뭉그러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과감히 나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오류투성이의 덮개로 덮여있는 내 영혼을 안정된다, 평안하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오류투성이의 덮개를 벗어던져야 됩니다. 예수님께 내 있는 것을 다 보여드리고 제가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부족합니다, 부끄럽습니다 고백할 때 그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 우리 영혼 안에 계속 밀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은 회개를 기꺼이 기꺼이 매일매일 감당하는 성숙한 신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뜻과 다른 거스른 행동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시작하면서 다시 주님 앞에서 저희 영혼이 맑게 씻기게 하시고 새롭게 출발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다시 깨끗한 영혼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생활하는 한 주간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